안녕하세요, 화방넷입니다. 오늘은 곧 다가올 할로윈데이를 위해 조금 색다른 미술용품을 리뷰해보려고 해요. 바로 쉴드 페이스 페인팅 물감인데요. 할로윈데이가 오면 분장이나 페이스 페인팅을 많이들 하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페이스 페인팅 물감을 가지고 팔에 귀여운 할로윈 그림들을 그려보면서 리뷰해보려고 해요. 오늘 제가 준비한 물감은 쉴드 페이스 페인팅 물감인데요. 색상은 10가지 색으로 구성되어 있는 세트예요. 이 물감은 인체에 사용할 수 있게 무독성으로 만들어졌어요. 근데 이렇게 유통기한이 있어서 꼭 확인하시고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인체에 사용하는 물감이다 보니까 유통기한이 있는 거겠죠? 4살 이상이면 물감을 사용해도 된다니까 4살 이상인 어린이들에게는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수용성 물감이라 물에 희석해서 쓰셔도 되고 물감끼리 혼색해서 사용하셔도 좋아요. 한번 이 페이스 페인팅 물감을 가지고 팔에 귀여운 그림들을 그려볼까요? 호박을 먼저 그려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주황색, 갈색, 노란색, 검은색 그 정도가 들어가겠죠? 팔 등장해주세요. <laughs> 처음에는 주황색을 듬뿍 떠서 밑바탕을 칠해줄게요. 원을 3개를 그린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3개를 그려보도록 할게요. 처음 칠하면 밑색이 부족할 수 있어요. 그래서 두세 겹을 칠하면 색상이 좀 더 선명해지니까 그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꼭지를 초록색으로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냥 선 하나만 그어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두 겹을 칠해 놓으면 밑색이 좀 더 선명해진답니다. 갈색으로 한번 명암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호박의 표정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호박이 살짝 놀라고 있는 표정으로 주의해야 될 점은 일단 밑바탕이 다 마르고 흰색을 칠하든 검은색을 칠하든 하셔야 번지지 않는다는 거 알아주셔야 되고요. 좀 더 완성도 있게 테두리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허전하니까 박쥐도 하나 그려보도록 할게요. 초승달도 하나 콩콩콩콩 찍어주시고요. 네, 호박은 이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그럼 두 번째로 유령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령은 흰색 보자기를 뒤집어 쓴 귀여운 유령들로 할 거고요. 두 마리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도 밑바탕을 깔아주시고요. 머리는 좀 동글동글하게 문어처럼 그려주시고요. 다리도 휘날리듯 펑퍼짐하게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는 손을 놀래키는 포즈로 위로 쭉 뻗어볼게요. 왼쪽 친구 한번 덧칠 다시 해줄게요.
두 번째 터치를 끝냈으면 마를 때까지 조금 더 기다려줍니다. 유령이 마를 때까지 세 번째로 고양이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해피 할로윈 검은색으로 적을까요? 해피 할로윈. 고양이는 매섭게 날카롭게. 유령으로 넘어가서 유령 명암을 좀 넣어줘야 되니까 검은색 조금 넣고 흰색을 듬뿍 듬뿍. 물감이 마르면 붓에서 떼어나기 힘드니까 제깍제깍 잘 헹궈주시고 이렇게 테두리까지 그림으로써 유령은 끝이 났고요. 오늘은 이렇게 할로윈데이 특집으로 쉴드 페이스 페인팅 물감을 리뷰해봤는데요. 인체에 무해하다니까 몸 아무데나 그릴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고요. 친구들이라던가 자녀분들이라던가 함께 그림을 그리면서 즐겁게 특별한 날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감사합니다.